이제 창세기 2장입니다. 23절, 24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자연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가정을 만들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남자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여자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서 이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가정이 행복하려면요, 부부 사이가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아내 하와를 주셨습니다. 아담이 하와를 보고 한 첫 감탄문이 뭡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형제가 장가를 가려면요, 자매를 보고 당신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 당신은 내 생명이다, 나의 전부다, 이쁘다, 최고다, 이렇게 해야만 장가가. 형태는 다 달라도 이렇게 자매를 향해서 이쁘다, 최고다, 당신은 나의 반려자다, 당신 없으면 내 인생이 완성이 안 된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만 장가를 간다. 아담이 그러셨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러면서 아담이 장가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제 교회에 형제들이 많이 있는데, 장가가지 못한 형제들이 많이 있는데 요 말을 많이 쓰십시오. 자매들에게. 예. 예쁘다, 최고다, 예. 당신이 없으면 내 인생이 완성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만 남자들은 장가를 가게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말씀이 있습니다. 남자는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 막 우리 엄마 찾고 그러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남자는 결혼을 딱 하면 부모를 떠나 아내와 살아야 하는 겁니다. 전에는요, 남자가 엄마 편을 들어야 되나 아내 편을 들어야 되나 이렇게 난처해 했습니다. 이제 현대사회는 아주 분명해졌어요. 확실해졌어요. 현대사회는 누구 편 들어야 돼요? 네, 아내 편 들어야 돼요. 네, 아내 편, 무조건 아내 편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남자가 남의 편을 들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남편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아내 편을 들어야만 이게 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저는 이렇게 살아오면서요, 아내가 다 맞기 때문에 편드는 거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제가 이거를 좀 동의하는 거는 뭐냐면요, 아내를 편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아니면 설득할 시간이 있잖아요. 아내에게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할 시간이 있잖아요. 심기 불편한 아내에게 그 앞에서 막 반대된다고, 아 그거는 아니라고 막 이러면 아내의 마음에 앙금이 깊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성경에는 없어요. 내 경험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내 경험을 얘기하는 건데 절대로 아내 앞에 편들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결혼을 해서요, 집에 가가지고 엄마 이렇게 젖을 만졌어요. 그랬더니 집에 와서 아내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도대체 말이지, 엄마 그러는 게 어디냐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잘못한 거예요. 결혼을 하면 엄마는 남의 여자예요. 그러니까 남의 여자를 절대 <laughs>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무조건 오직 나는 아내에게만 사랑을 하고 아내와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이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정이 행복해지는 거 말이죠. 부부가 하나 될 때 행복해지는 겁니다. 돈이 있고요. 집이 있기를 요즘 막 그래야만 결혼한다고 그러는데요. 그거가 없어도 둘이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면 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돈도 있고 집도 있어도 부부가 하나가 안 되면요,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보다도 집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부부가 하나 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우리에게 이 시대에 주는 메시지는 뭐냐? 너희는 하나가 되려고 노력하라는 거예요. 집을 살려고 돈을 벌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도 부부가 하나 되는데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행복했던 가정이 깨어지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로부터 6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서 3장 1절로부터 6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그 이제 행복했던 가정이 깨어지는 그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이 깨어지는 것은요, 작은 것에 깨어지는 겁니다. 큰 사고가 나서 깨지지 않습니다. 작은 것에 가정은 깨어지게 됩니다. 보세요. 선악과입니다. 과일 하나에 가정이 무너졌어요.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과일 하나에 무너질까 정말? 그런데 그렇습니다. 가정을 가만히 보세요. 과일 하나에 무너지는 것이 부부의 관계입니다. 우리 이혼했어요라는 프로가 있더라고요. 제목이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 이혼했어요. 그 제목이 이상해가지고 봤어요. 이영하하고 선우은숙 이 두 사람이 이혼했더라고요. 그 얘기를 다루고 있어요. 아니, 이혼한 사람이 같이 여행을 갔어요. 그래서 신기해서 봤어요. 그랬더니 요트에서 선물을 막 하고 어머니 반지를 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왜 이혼했을까 저런데. 나는 평생을 살아도 요트 한 번도 못 타봤는데. <laughs> 뭐 거기서 선물을 주고 뭐 막 그래요? 왜 이혼했을까? 그죠? 뭐 자세히 뭔가 이유가 있어서 보려고 그랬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내가 느끼는 건 이거 하나예요. 이혼할 만한 이유가 있었겠구나. 근데 진짜 큰, 진짜 왼수 같으면 그 프로그램에 뭐 돈을 준다고 해서 나오겠어요? 왼수 같으면 안 나오죠. 이 부부도 역시 결국은 작은 어떤 문제에 의해서 이혼까지 했겠구나라는 상상을 제 나름대로 했습니다. 부부는 큰 일에 부부가 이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작은 일들이 그 부부의 관계를 깨트린다. 그러니까 작은 일이라고 해서 결코 그까짓 것, 그걸 가지고 이런 얘기를 남자들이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이혼의 사유가 된다는 것. 작은 일에 배려하고 신경 쓰는 우리 부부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6절에 있는 말씀 봅니다. 여자가 나무를 본즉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지금 하와가 먹을 것이 없어서 선악과를 먹은 건 아닙니다. 그죠? 이 에덴 동산에 먹을 게 없었겠어요? 그죠? 지천에 널려 있지 않았겠어요? 네. 그 선악과를 그러면 왜 먹었겠냐는 거죠. 보니까 뱀의 말을 들어보니까, 남의 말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아, 그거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 먹방이라 그러잖아요. 먹는 거 보니까 어때요? 먹고 싶은 거예요. 내가 배고파요? 아니에요. 배불러요. 그런데 남이 진짜 맛있게 먹으니까 먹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욕심이에요, 욕심. 나는 있는데 그냥 남들이 이러니까 더 먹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죠. 홈쇼핑이 어떻습니까? 그죠? 요즘 초인종을 누르는 사람들이 많지요? 배달이 자주 오더라고요. <laughs> 홈쇼핑이 많은 거예요. 네. 실제로 꼭 필요한 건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자꾸만 하니까 그래? 저것도 있으면 좋겠다. 꼭 필요한 거는 아니지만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좋아 보이니까 그렇게 해가는 거죠. 그러지 않아요. 뭐 여기에다가 그 사람들 이렇게 홈쇼핑하는 싸기를 또 그렇게 싸. 뭐 2+1도 해주고 막 싸더라고. 아, 또 그것도 현찰도 아니야. 카드야. 그것도 또 할부로 해줘. 혜택이 어마무시해. 아, 사는 거죠. 네. 이렇듯 사실은 꼭 필요하지 않은데 남의 말에 현혹돼서 욕심 때문에 구매하는 거죠. 지금 아담 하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먹을 게 지천으로 쌓려 있는데 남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래? 그래 보이는데 그래서 먹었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키울 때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 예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자녀가, 그 예쁜 자녀가 미워지기 시작할 때가 뭐냐면 옆집 아이하고 비교되면서 이제 우리 자녀가 미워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옆집 아이가 공부를 잘하니까. 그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 우리 애도 좀 공부를 하면 저 옆집 애보다 잘 될 수 있겠는데. 공부를 안 해. 그래서 미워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사실 아이가 공부를 잘한다? 기쁜 겁니다. 근데 옆집 아이보다 더 공부를 잘해야 된다? 그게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 욕심이 들어가면 예쁘게만 보였던 아이가 미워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욕심이 들어가면 이제 그 이뻤던 모든 것들이 불편해지기 시작을 하더라. 그런 얘기죠.
아담과 하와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먹고 싶은 것 다 먹을 수 있고, 뭐 이 두 사람이 사는데 지혜가 뭐 필요해? 지혜도 필요 없는데 다 저거를 먹으면 지혜도 생길 것 같은 탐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아담의 가정이 깨어지는 거를 하와 때문이라고 그렇게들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저는 하와 때문이라기보다는요, 하와라고 하는 인물이 중요하다. 자매라고 하는 역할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가정에서 엄마의 역할이, 아내가 저는 중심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남자들을 한번 볼까요? 성경에 나오는 얘기만 먼저 보면요. 아담은 하와가 먹으라니까 먹잖아요. 여자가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남자는 좀 그렇게 좀 멍청한 데가 있어요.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는요, 가부장 시대입니다. 남자가 대종처럼 살던 시대입니다. 근데 남자를 움직여 가는 것을 보면은 자매예요. 아내가 움직여가요. 하와가 먹으라 그래서 먹는 거예요. 핑계를 뒤잡아 씌우는 게 아니라 아담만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바람을 피워서 이스마엘을 낳은 게 아니에요. 사라가 시켰어요. 사라가 시키는 거예요. 들어가가지고 아기를 낳아라. 사라가 시켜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았다는 거예요. 여자가 시켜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허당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누가 중요하냐, 집에서는 아내, 여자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세계가 점점 모계 사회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아파트 하나를 봐도요, 전체가 여자가 편리하도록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모든 공공시설이 새롭게 지어지는 모든 공공이 쓰는 그 장소와 그런 시설은 전부 여성을 우선 배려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모계 사회입니다. 이스라엘의 엄마들을 좀 우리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엄마들은요, 잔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그 엄마가 가르쳤습니다. 엄마는요, 자녀들에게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하는 분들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위대한 인물이 있고 그 엄마들 중에 위대한 역할을 했었던 엄마들은 다 무엇을 한 엄마들이냐 하면 그 자녀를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말을 그 엄마들이 했습니다. 성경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해야 할 말들은 잔소리가 아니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성경의 말을 해주는 그 입술이 될 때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좀 크게 하십시오. <laughs> 제가 왜 아멘을 좀 크게 하라고 그러냐면 제가 살아보니까요, 남자들이 조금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남자들은 의외로 허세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런데 그 허세 있는 남자도 아내가 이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잖아요. 아, 그러면 좋아합니다. 남자들이. 그러니까 이게 아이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 있는 아내는 자녀도 격려하고 칭찬하고 남편도 격려하고 칭찬하는. 네, 못하는 게 많겠죠. 남자들 못하는 게 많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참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집안이 평안해지고 행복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거는요, 또 제 경험이기도 한데요. 아내가 칭찬해주고 막 그러면요, 기분이 좋아질 뿐만 아니라 반드시 아내는 본전 이상을 찾습니다. 남편에게 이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잖아요. 반드시 본전을 찾으니까 꼭 그렇게 하십시오. 그럼 남자들 또 허세 부립니다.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아내가 해달라는 것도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뭐를 먼저 해야 되냐? 버릇을 고치기 이전에 칭찬과 격려를 쏟아놓는 거예요. 그래 놓고 그 다음에 본론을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아, 당신 이랬으면 좋겠다. 그러면 또 남자들 그거 따라준다는 거죠. 결국은 가장 중요한, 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누구냐? 엄마다, 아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창세기 3장 12절 말씀 들어갑니다. 창세기서 3장 12절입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아담이 아내 탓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수습불능입니다.
이 청문회 나와서요, 제일 밥맛 없는 사람들이 자녀의 문제에 대해서, 재산의 문제에 대해서 나는 모른다, 아내가 했다, 이런 사람들 진짜 밥맛입니다. 남자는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수습불능으로 가는 거예요. 아내가 혹 그랬더라도 가장으로서 남자가 책임지는 모습이어야 돼요. 내가 잘못해서 그렇다. 내가 역할을 잘못해서 그렇다. 자녀가 그렇게 된 건 내가 교육을 잘못시켜서, 뭔가 책임지는 모습을 남자가 보여야지, 남자가 되어가지고 그것을 아내 탓하고 자식 탓하고 이래서야 그 집이 뭐가 되겠어요. 남자는 결코 그래서는 안 돼요. 남자는 그 집에 대해서 어찌됐든 책임지는 모습이어야지, 이 아담처럼 아내를 탓하는 그 모습이 되었을 때는 수습이 불가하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던 아담과 하와가 가정이 깨졌습니다. 욕심 때문에 깨졌고요. 남자가 남의 탓을 해서 깨졌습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쫓겨났어요. 너희들이 이렇게 욕심 때문에 아내를 탓하면서 너희 가정을 깨져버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를 방출시킨다는 거예요. 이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탈출이 내쫓는다는 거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과 백성과 자연이 서로 공존하는 모습이어야 돼요. 6일 동안이라고 하루 쉬어서 서로가 행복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욕심 때문에 깨어지고 남을 핑계대면서 깨어지면 하나님 나라에서 너는 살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서 말해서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죄라는 거예요. 죄를 다른 것에서 찾지 말아요. 도덕적 어떤 거에서 찾지 말고 이러한 서로 간의 행복을 깨트리는 것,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서의 방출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